지난 한 주간 모두 여러분 건강하셨습니까? 네, 갑자기 날씨가 덥다가 또 오늘은 또 기온이 확 또 떨어집니다. 또 이렇게 계속해서 변덕스럽고 이 변동스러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 건강을 잘 챙기시기를 먼저 축복하고 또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절의 기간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했던 인사 또 반가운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좌우 앞뒤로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진실로 그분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진실로 그분이 부활하셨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지금은 지난주 주일 부활주일 이후로 우리 교회 역사상 이 기간을 특별한 기간으로 부르는데 이 부활절기라고 해서 이 부활절 주일 예배 이후에 보통 40일, 또 부활절 주일부터 계산하면 50일 해갖고 그 기간을 이 헬라어로 파스카라고 부르는데 이 파스카라고 하는 기간이 우리 교회력에는 굉장히 중요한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게 유대인의 이 절기와 굉장히 밀접한데 먼저 유대인들에게는 430여 년의 노예 해방을 기리는 해방 기념일이죠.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유월절의 의미가 바로 넘어가다, 통과하다, Passover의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에 다시 부활하시고 우리 교회에게는 더 특별한 의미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 예수님이 승천하시기까지의 그 기간을 보통 40일의 기간을 따지게 되는데 그 40일의 기간 동안에 교회는 이 부활절기를 기쁨의 기간, 행복의 40일 뭐 이런 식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앞으로 몇 주 동안을 우리 생에 가장 행복한 부활절기 그 기간으로 한번 선포하고 또 말씀을 나눠보는 건 어떨까? 제가 지난 한 주간 묵상을 하면서 또 여러분에게 나누기를 원했습니다. 내 생에 가장 행복한 40일입니다. 사실 부활절 주일로 우리는 부활절의 의미를 그냥 거기서 끝을 내기도 합니다. 부활절 예배 이후로는 이 부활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여러분, 매주 주일 예배가 사실 주님의 부활을 선포하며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성령 강림 주일날까지 이 40일의 기간 동안 우리가 우리 생에 가장 행복한 기간, 우리 생에 가장 행복한 40일로 정하고 선포할 수 있다면 진정으로 여러분의 삶에 가장 행복한 삶의 기간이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주제를 한번 정해봤어요. 확신과 회복, 바로 사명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의 가장 중요한 것 세 가지 아닐까요? 우리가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교회에 직분이 있다고 해서 우리 신앙생활에 확신이 있는 것 아니더라고요. 목사라고 해서, 장로라고 해서 자신의 구원에 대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확신이 있는 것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하고 우리의 믿음에 확신이 생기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혹시라도 우리 삶에 무너진 곳이 있다면, 무너진 삶의 자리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선포하고 이야기를 나눔으로써 우리 삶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삶의 순간과 자리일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회복되는 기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확신과 회복은 나의 것이라면 사명은 주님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것만 주님에게 얻을 수 없겠죠? 주님이 우리 삶에 원하는 건 무엇일까? 그것을 소명과 사명이라고 합니다. 콜링과 미션인데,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부르신 삶에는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의 사명은 무엇이며 우리가 어떻게 이 사명을 잘 완수할 수 있을까? 그 사명에 관해 또 이야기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생에 가장 행복한 40일이 앞으로 여러분의 삶에 몇 주 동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미국에 처음 오셨을 때, 처음 이민을 오셨을 때 공항에서 여러분 누가 여러분 픽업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기억하세요? <laughs> 누군가는 불과 몇 년 전 일일 수도 있고 또 여러분 중에서 몇 분은 몇십 년 전의 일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공항에 처음 누가 픽업 왔느냐, 이 질문이 우리 이민자들에게는 참 중요한 질문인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공항에 누가 우리를 픽업 왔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이민자의 삶이 달라진다. 우리 이민자들끼리 많이 이런 얘기 하죠. 그래서 델리를 운영하시는 분이 공항에 나를 픽업을 오면 내가 델리에 관한 그런 사업을 할 그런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혹은 세탁업을 하시는 분, 혹은 다른 직장을 가신 분들이 누가 과연 우리를 픽업 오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앞으로의 이민자의 삶이 그것과 굉장히 비슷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다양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무엇을 먼저 시작하느냐인 것 같습니다. 왜 공항에 누가 우리 픽업해 오느냐가 중요할까요? 생각해보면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이민자의 삶으로서 가장 첫 번째 무엇을 하느냐가 우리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것에 영향을 끼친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때문 아닐까요?
즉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에도 우리가 여러 가지 선택을 하며 전환점을 맞이할 때마다 과연 뭘 먼저 시작할 것인가가 전혀 다른 결과로 우리 삶에 다가올 수 있습니다. 청년들은 학교에 다니고 이제는 학교를 마치고 직장에 들어가는 그 순간 가장 먼저 뭘 할 것인가? 결혼을 앞둔 청년들에게는 내가 결혼을 하며 과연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또 이제 은퇴하는 분들에게는 은퇴하며 내가 가장 먼저 뭘 할 것인가? 우리는 삶의 여러 가지 우선순위를 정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뭘 할 것인가가 우리의 삶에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 결과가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두고 예수님은 과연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가장 먼저 뭘 하셨을까요? 이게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만난 처음 사람은 누구였으며 예수님이 행동하신 첫 번째 행적은 무엇이었느냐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아주 고통스럽게 돌아가신 이후에 부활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소식을 누가 먼저 들었으면 좋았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저는 생각해 보니까 인간적인 마음으로 자신의 정치적인 야욕 때문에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빌라도 총독이나 혹은 자신들의 종교적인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넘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보며 예수님이 그들 앞에 처음 나타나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희들 나에게 이런 행동을 했지? 바로 내가 구약에서 약속된 메시아이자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선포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아닐까요? 그들 앞에 당당한 모습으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속 시원하겠죠? 그런데 사실 성경의 말씀을 들여다보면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그의 첫 행적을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전혀 의외의 인물에게 나타나시고 그 의외의 인물을 첫 부활의 증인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우리가 생각했던 사람들이 아니죠. 본디오 빌라도가 아니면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가 아니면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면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부활의 첫 발걸음을 내디뎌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전혀 의외의 인물인 막달라 마리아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녀는 과연 누구였으며 예수님은 왜 막달라 마리아를 첫 증인으로, 부활의 첫 증인으로 세우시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렇게 좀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다 똑같은 사람 아닌가? 이 마리아가 저 마리아인가? 저 사람이 이 사람 아닌가? 그런데 사실 성경의 말씀을 잘 읽어보면 예수님 시대에 우리 한국 사람들의 흔한 이름이 뭐 철수와 영희인 것처럼 그 당시에 흔했던 이름 중에 하나가 마리아입니다. 그 성경에는 각각 다른 마리아가 등장하는데 그 사람들과 막달라 마리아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먼저 클리어하게 말씀을 드리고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어머니가 계시죠? 이 요셉의 남편 예수님의 어머니는 마리아였습니다. 이 마리아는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죠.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형제가 있었죠. 사도 요한과 야고보가 있는데 그들의 어머니 역시 마리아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이야기 혹시 생각나십니까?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의 이 남매 이야기 생각하십니까? 죽음에서 살아난 이 나사로, 또 마리아와 이 마르다는 서로 주님께서 집에 방문하게 되었을 때 한 사람은 말씀을 듣고 한 사람은 집안일을 하다가 다툼이 생기게 되죠. 이 사람도 이름이 마리아입니다. 혹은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마리아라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게 왜 그런가 했더니 예수님의 이런 행적에 관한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 이 마리아, 이 사람과 이 사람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막달라 마리아를 동일 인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영화 Passion of Christ 보니까 거기도 약간 이런 장면이 등장하는데 사실은 성경적인 의미에서 정확하게 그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작가적 이 상상력으로 이 사람이 혹시 막달라 마리아 아니야? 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에 등장하는 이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기록이 있을까요? 막달라 마리아에 관한 기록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왜 중요한가 하면 갈릴리 호수 근처에 막달라라고 하는 아주 작은 마을이 있었는데 그곳 출신의 마리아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막달라 마리아는 그 사람의 성과 이름이 아니라 막달라라고 하는 그 출신의 마리아라는 것입니다. 마치 나사렛 예수가 나사렛 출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과 같이 이 막달라 지방의 출신 마리아라는 것이죠. 성경의 말씀을 잘 읽어보면 막달라 마리아는 다른 마리아들과 구별되어집니다. 왜 그러냐면 그녀가 부활의 첫 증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나와 있는 막달라 마리아의 그 기록은 뭐가 있을까요? 몇 가지 없는데 아주 짧은 기록이 있는데 누가복음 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주신 그때 등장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일곱 귀신에 쓰인 여인이 등장하죠. 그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성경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사람은 바로 귀신에 쓰여 있었다가 주님을 만나 이제는 회복되는 사람, 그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죠. 그리고 사복음서 내용에 다 등장하는 막달라 마리아의 특별한 행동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제자들은 다 도망갔는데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매장되었을 때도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해가 떠 가장 이른 아침이 되었을 때 시신의 발을 향유를 준비했던 사람 역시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 또 초대교회 12 제자 중에 이 제자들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던 사람, 유대 사회에서 어떻게 보면 여성들의 인권은 존중되지 않았는데 그래도 자신의 권리와 능력을 인정받았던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에게는 특별한 그 인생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정말 인생의 높고 낮음을 다 경험했죠. 근데 막달라 마리아의 이 성격적인 특징이 있다면 강한 엄마, 강한 여성의 모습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굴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예수님을 보고 무서워 도망갔다면 가장 연약한 여인의 몸으로 그 십자가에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보며 지켰던 사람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 과연 우리는 무엇을 지키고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죽음보다 더 두려운 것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이 막달라 마리아를 통하여 과연 우리도 어떻게 신앙의 모습을 지켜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슬람권 중동 지방의 여성의 이 권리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막달라 마리아의 삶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혹시 뉴스를 보며 이런 뉴스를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 이슬람권, 특별히 중동 지방에는 여성의 권리가 거의 인정되지 않죠. 여러분 특별히 이란이나 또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여성은 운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고등교육을 받을 수가 없어요. 함부로 고등교육을 받거나 운전면허를 따려 하면 이 중동 지방에는 이 moral police라고 해서 도덕 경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덕 경찰들이 옷을 제대로 입지 않는 여인들을 체포하거나 감옥에 잡아넣는 일이 아주 비일비재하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 이 이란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히잡이라고 하는 여성들의 얼굴과 머리를 다 가려야 하는 이 이슬람권 중동 지방의 이 모자 같기도 한 이 옷 같기도 한 게 있죠. 근데 그걸 제대로 입지 않으면 않고 길을 다니다가 경찰한테 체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히잡을 부적절하게 착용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이 20대 한 여성이 체포되게 되었는데 마흐사 아미니라고 하는 20대 초반의 아주 젊은 여성입니다. 근데 이 도덕 경찰에게 체포되어서 의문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알려지게 되었을 때 이 이란의 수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게 되었고 정부를 향하여 시위를 벌이게 되어 아직까지도 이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중동 지방의 여성의 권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하로 인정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 시대가 이 지금 현재 이란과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모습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더하면 더했겠죠. 경건한 유대인들이 아침마다 회당에 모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하는데 그 기록이 있는데 어떻게 감사 기도를 하냐면, 하나님, 제가 사마리아인이 아니라서 감사합니다. 사마리아인은 동족이지만 유대인들과는 다른 사람으로 여겨지게 되었죠. 하찮은 사람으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제가 여자로 태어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권리를 인정받지 못했고 법적으로 증인으로 채택되지도 못합니다. 여성의 이 권리와 그들의 증언은 법정에서 인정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예수님이 첫 증인으로 막달라 마리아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여성의 권리와 증언이 인정되지 않는 그 시대에 주님은 막달라 마리아를 첫 증인으로 세웠고 그 사실을 통해 우리는 주님의 특별한 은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가장 연약한 사람, 부와 권력과 능력이 없는 사람, 그냥 하찮게 여길 수 있는 그 사람이 주님의 부활의 첫 증인이 됨으로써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인생의 모습과 삶의 목표가 정반대의 모습으로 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돈을 많이 벌어 세상의 권리와 권력을 누리려 했다면 주님의 부활로 인하여 이제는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뒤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첫 단추를 끼웠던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부활의 첫 증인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묶였으나 이제 풀린 자가 되어라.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혹시 묶이신 적이 있으십니까? 지금 혹시 여러분 인생을 묶고 있는 무언가 있으십니까? 그 모든 것에서 풀려지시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하여 드립니다. 마가복음 16장 9절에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먼저 보이시니 아멘. 여기서 두 부분을 우리가 한번 집중해 봐야죠. 첫 번째는 먼저, 가장 먼저, 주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보고 또 이 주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경험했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으며 이 사람이 누구였는지를 이 마가복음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곱 귀신을 쫓아내었던 사람, 예수님께서 일곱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어 주셨는데 그 일곱 귀신 들렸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여러분, 귀신에 들렸다, 씌었다라는 것이 성경에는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귀신에 쓰였다는 것은 내 몸과 마음이, 내 영이 지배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신의 자아와 인격이 없습니다. 삶이 완전히 파괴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 귀신이 아니라 일곱 귀신이라는 것에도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 성경에서는 7이라고 하는 숫자를 완전 숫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숫자죠. 이 7일 동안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죠. 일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숫자를 상징하는데 일곱 귀신에 쓰였다고 하는 것은 그녀의 삶이 완전히 무너져 지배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지가 없이, 자신의 어떠한 목표와 삶의 의미가 없이 삶을 다 빼앗겨 지배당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녀는 늘 혐오의 대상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녀를 기피하게 됩니다. 외로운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 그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 인생에, 그 외로움 속에, 그 어둠 속에 찾아오신 분이 한 줄기 빛으로 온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삶을 지배하고 있던 일곱 귀신으로부터 그녀를 해방시켜 주십니다. 그녀에게는 이제 몸과 마음과 영의 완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분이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막달라 마리아가 더 나아가 우리 삶의 모습과 신앙인의 모습이 신앙인의 삶을 어떻게 보면 대변할 수 있는 그 삶의 행동을 보여주게 되는데, 그녀를 지금까지 지배하고 있었던 일곱 귀신으로부터 해방을 얻게 되자 그녀가 가장 먼저 한 행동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기로 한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지배하고 있는 그 삶의 그 지배당하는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신 그 순간부터 나는 이제 하나님을 섬기기로 한 것입니다. 내 삶을 지배당하는 곳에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내가 진정 과연 누구를 섬길까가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삶에 여러분은 누구를 섬기고 계십니까? 여러분, 섬김과 이 지배는 굉장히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 교인들도 이 부분을 착각할 때가 있더라고요. 나는 이 교회에 다녀, 이 교회나 이 목사님이 최고야. 그런데 그렇게 누군가를 최우선, 최고로 두는 순간 그것에 지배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 삶의 어떠한 것보다 그게 더 중요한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지배는 섬김과는 전혀 다른 것이죠. 섬김은 내가 선택하여 내 삶의 우선순위를 알고 깨닫고 그 삶 자체를 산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된 그 순간부터 지배에서 벗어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삶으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우리 삶에 지배당할 때가 있을 수 있죠. 어떠한 삶의 순간에도 그 무엇에 지배당할 수 있습니다. 명예나 돈에 지배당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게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일하는 것, 또 남들의 평판, 이 모든 것에 지배당하며 살면서도 그 지배당하는 것에 자유를 얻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지배당하는 삶에 찾아오셔서 그 모든 것을 다 이제 무찔러 주시고 우리 삶에 선택을 하라 말씀하십니다. 과연 누구를 섬길 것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섬김의 삶을 살게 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하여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마리아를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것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고 들은 대로 믿으라. 여러분, 우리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과 또 교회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것 참 어려워요. 근데 성경의 말씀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보고 들은 대로 그냥 전하라고 말을 해요. 내가 경험한 것, 내가 만난 하나님을 그대로 전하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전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목사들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목사들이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신학적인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이분이 누구야 라고 사람들에게 설득하고 지성과 이성으로 사람들에게 말하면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것 같고 믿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주님을 전하기 위해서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보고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가복음 16장 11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기서 그들은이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그들이 누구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신기한 상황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게 되었고 첫 증인으로 막달라 마리아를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굉장히 특별한 미션을 주세요. 그 제자들에게 먼저 가셔서 부활의 예수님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가서 전하라 하고 말해요. 보고 들은 대로 전하라. 여러분, 이게 참 어려운 것 아닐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 죽었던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그대로 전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대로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었는데 그때 제자들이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물론 당시의 이 시대상으로서 마리아의 그 말에 증언의 힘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 무엇보다 제자들 그들 스스로가 예수님의 부활의 약속과 이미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이라는 이미 수십 번 말씀 들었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보고 들은 대로 전하라 했지만 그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영적으로 잠든 자라 말을 하게 되는데 요한복음 여러 곳에서 이 영적으로 잠든 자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먼저 요한복음 6장 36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참 놀랍죠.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 목이 곧은 백성, 이 구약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하는데, 즉 주님을 만나고도 주님의 은혜를 입었으면서도 믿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또 요한복음 10장 25절과 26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어떤 상황입니까? 저 이런 이야기 많이 듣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시면 믿겠습니다. 목사님, 제 삶의 기적을 보여주시면 제가 교회 다닐게요. 내 지금 기도하고 있는 이 부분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근데 성경이 참 신기한 게 보여주시면 믿겠노라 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과 같다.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부활의 그 모습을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이 있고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도 믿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의 삶을 생각해 보니까 우리 삶의 중요한 것들은 보고 믿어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 것 어떻게 알죠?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나를 사랑하시는 걸 보여주세요라고 말을 하면 어떻게 부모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들의 삶의 헌신과 희생이죠. 그 모든 것에 우리는 마음의 결정을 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구나. 보고도 부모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 라고 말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그 순간부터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이제는 다르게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부활을 통하여 세상을 보는 것이지 부활의 이 기적을 나에게 보여주심으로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나타나셨을까요? 막달라 마리아는 그 무엇보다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가장 먼저 주님의 부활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연약한 여인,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무시했던 사람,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을 주님은 증인으로 세우셨고 그 연약한 증인의 증언으로 부활을 전하셨으며 그 부활의 증언을 듣고도 거절하는 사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뉴욕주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인간의 역사상 일어난 가장 위대한 사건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대한 이 역사적인 사건 역시도 내가 믿어야 위대해지는 것이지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저 전설이고 그저 지나가는 이야기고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부활해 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그 순간부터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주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길을 처음 문을 연 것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인생을 사시면서 우리가 위대한 사람이 되어야만, 막대한 재정이 있어야만 주님에게 인정받고 세상에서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형편이 어떠하든지 가장 연약하고 낮은 자리에서조차 주님을 고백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그 삶이 회복될 수 있으며 부활의 증언자로서 세상의 변화를 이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처럼 주님의 부활을 보고도 믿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